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사일 수요일 저녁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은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십육 절에 성령을 따라 행하라 명령이죠. 그럼 성령을 따라 행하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성령을 따라 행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이 처음에 나온 이야기가 서론이면서 결론입니다. 자, 서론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그러면 성령을 따라서 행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이제 본론에 나올 거죠. 이것을 결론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뭐냐면 성령을 따라 행하기만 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다. 이게 결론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려고 우리가 나의 생각, 나의 의지로 나를 단속하고 나를 다스리려고 해서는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한다는 게 안 된다는 것이죠. 내 노력으로는 되지 않는다. 그러면 무엇을 바라봐야 되냐면 부정적인 것들을 하지 말자가 아니라 긍정적인 것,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것을 하자. 그러나 그것도 내가 내 의지로 그 조목조목들을 행하려고 내 인간적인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랬으니 성령께 순종하여 행하기만 하면, 성령께 나를 맡겨드리기만 하면 자동으로 육체의 욕심은 우리에게 다 사라지고 성령의 열매가 맺게 된다. 그런 말씀이죠. 자, 십칠 절에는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린다. 둘이 서로 대적한다 그 말이죠. 영성이 충만한 사람이 육적인 삶을 살 수가 없죠. 또 육적인 삶이 이 세상의 풍조에 휩싸여서 세상의 부귀영화를 이루는 것이 삶의 목적인 사람이 어떻게 영성이 충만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둘은 함께 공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한다. 자, 그러면 한쪽을 원하면 다른 쪽은 못하는 겁니다. 이쪽을 원하면 저쪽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육체의 소욕, 예, 육체의 정욕과 탐심을 원하면 성령이 다스리는 대로 순종할 수가 없는 것이죠. 또 성령에 순종하여서 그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 어떻게 육체의 정욕과 탐심을 따라 살 수 있겠습니까? 둘이 서로 대적하여서 성령을 따라 행하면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못하는 것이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행하면 성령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이다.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뭐 당연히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죠. 근데 중요한 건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내가 앞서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나의 의지로 나의 행동을 내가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 통제권을 성령께 맡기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자, 율법이 뭐예요? 이거 해라, 이건 하지 마라 그런 거죠. 그러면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 순종하기만 하면 율법이 우리에게 이걸 해라, 이걸 하지 마라 하는 그 법에 매이지 않고 성령을 따라 행하기만 하면 자연히 율법을 완성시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일을 나열합니다. 육체의 일. 그러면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의 삶의 모습은 어떤가? 쭉 나열되어 있죠. 음행과 더러운 것, 호색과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함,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자, 이것만이냐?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이다. 그러면서 거기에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그랬으니 기타 등등 여러 가지다. 그러면 이 드러나는 이런 여러 가지 행위의 결과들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렇게 행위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우리의 죄성이죠. 육체의 일을 따라가는 우리의 속마음이 결국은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는 육체의 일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만들어내어진 육체의 일을 우리가 안 하려고 애를 쓴다는 것은 그건 율법 아래 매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속사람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변화되어야 성령을 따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런 것이다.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육체의 일, 육체 소욕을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 대해서 경고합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나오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게 중요한 것이죠. 우리는 가짜를 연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진짜를 제대로 알면 되죠. 진짜를 제대로 알고 그 진리를 따라 행하게 되면 가짜는 우리 눈앞에 얼른 드러나게 됩니다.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들은요, 진리가 아닌 것들을 금방 구별하죠. 그러나 비진리 가운데 눈이 가려 있는 사람들은 어떤 게 진리인지 어떤 게 비진리인지 구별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단에도 빠지고 악한 세력에게 속아 넘어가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영원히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은요, 어떤 게 거짓된 것인지를 금방 알아볼 수 있습니다. 거짓은 따로 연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참이 무엇인가 그것을 알고 그대로 행하는 것이 우리는 거짓을 멀리하고 거짓을 구별해내는 가장 최선의 길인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말씀 중에 우리는 무엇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가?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어떤 것인가? 아홉 가지가 나왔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다.
이것을 흔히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것이죠. 사랑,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신 내 몸처럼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희락, 진정한 기쁨은 세상의 향락이 아닙니다. 진정한 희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기쁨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진정한 즐거움인 것이죠. 화평, 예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다. 그 평안은 세상은 주지도 못할 뿐더러 그 평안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화평은, 하나님이 주시는 화평은 뭐 화평이라고 번역되기도 하고 평안, 평강 또 여러 가지로 번역되기도 하는 예, 히브리어 샬롬이죠. 이 샬롬은 이 세상의 안락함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편안함이 아닙니다. 진정한 마음속에 우러나오는 진정한 평강, 그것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다른 어떤 염려, 근심, 걱정이 없이 완전한 평강의 상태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이다 그랬습니다. 이것을 또 예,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의 성령의 열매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죠. 자, 오래 참음, 다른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해주고 사랑해주고 내 말을 들어주고 나에게 유익이 되고 그러면 뭐 참을 일이 뭐가 있겠어요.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하고 괴롭게 하고 막 나에게 손해를 끼치고 그런데도 내가 참을 수 있어야 되는 것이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라 그 말이죠. 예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너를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건 누가 못하느냐? 원수도 사랑해야 진짜 사랑이다. 그러니까 그 원수도 사랑하는 사랑에는 뭐가 반드시 들어있어요? 오래 참음이라는 게 있는 것이죠. 또 다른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 양선, 좋은 마음으로 대하는 것, 이거 다 인간 관계 속에서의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내, 나 사이만 좋으면 된다. 그, 그것이 아니죠. 신앙생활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덕과 유익을 끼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이며 성령의 열매는 성령을 따라서 행-, 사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증거인 것이죠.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면 성령의 열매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나 나와 타인의 관계 속에서 드러나 열매 맺게 되는 것입니다. 자, 충성과 온유와 절제 아홉 가지 중에 마지막 세 가지는 내 자신 속에서 열매 맺는 것이다. 이렇게 또 이 성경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분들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충성심, 겉으로 우리가 충성하는 모습을 보일 수는 있지만 진짜 내 마음 가운데 충성심이 없는 것은 진짜 충성이라고 할 수 없죠. 또한 온유한 마음, 또 절제. 자, 오래 참음이라는 것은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을 내가 참는 것이지만, 절제는 내 스스로 나의 행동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통제하는 것이죠. 나를 조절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가? 아니라면 내가 거기서 멈춰야 되는 것을, 나를 조절할 줄 알아야 됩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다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항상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 자신 스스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내 자신을 점검하고 조절하는 삶, 그것이 바로 절제입니다. 그런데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 만약에 어떤 악한 통치자라 할지라도, 아무리 나쁜 독재자라 할지라도 사랑을 베푸는데 그걸 사랑하지 말라 이렇게 막을 사람은 없다. 그래서 이 사랑의 열매 아홉 가지는 아무리 죄악을 행하는 사람이라도 그걸 하지 말라, 오래 참지 말라, 자비를 베풀지 말라 이렇게 할 수 없는 것이다. 어느 누구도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어떻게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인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미 못 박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육체의 소욕이 나를 주장하지 못하고 성령을 따라 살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사는 것과 행하는 것은 어떻게 다른가? 성령으로 산다는 것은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 살아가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자연히 삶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이니, 성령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즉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 행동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우리가 행동으로 드러나지 않으면 우리의 내면 속에 품고 있는 것은 사실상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마음으로 믿는다 하면서 우리의 행동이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에 합당하지 못하면 그는 참 믿음을 가지고 있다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이것은 무엇을 따라 사는 삶입니까? 육체의 욕심을 이루는, 육체의 소욕을 이루는, 육체의 정욕과 탐심을 향하여 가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당연히 무슨 일을 겪게 됩니까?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부딪힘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경쟁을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위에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성령의 열매를 보십시오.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것을 이루고 이것을 행하는 데는 결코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갈등이 없죠. 이것은 갈등을 완화시키고 모든 악하고 부정적인 것들을 다 소멸하고 온전히 감사, 능력, 기쁨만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벌써 답이 너무 명백하게 나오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서 살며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 모두가 다 화평한 삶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고, 만약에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게 된다는 것은 서로 서로 헛된 영광을 구하는 것이고, 서로 서로 정욕과 탐심을 쫓아 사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 싸우고 서로 노엽게 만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성령은 어떻게 하시는 분이에요? 성령은 우리에게 평강 주시는 분이고 기쁨 주시는 분이고 하나 되게 하시는 분이고, 서로 낮아져서 섬기면서 서로를 돌보고 이끌어주며 권면하고 아름다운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만들어 가는 것이죠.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의 삶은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사는 사람들의 삶은 헛된 영광을 구하고 서로 노엽게 하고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고 탐심을 따라 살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갈등이 생기고 분란이 생기고 서로 투기하고 미워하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십니다. 성령 안에서 진정한 평강을 누리며 서로 돕고 섬기며 받은 사랑을 실천하며 아름다운 신앙생활의 공동체, 더 나아가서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 속에서도 우리의 삶에 드러나 보이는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자녀의 구별된 그 은혜를 끼치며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너무나도 명백한 것을 우리는 잘 알면서도 그대로 잘 행하지 못하는 저희들입니다. 주여, 내가 하려고 노력하다가 실패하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온전히 성령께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온전히 나를 못 박아 정욕과 탐심을 이미 못 박은 자로서 성령을 따라 살아가며 육체의 일을 다 버리고 오직 성령의 열매를 맺는 저희들 되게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이 시간에 성령을 따라 행하여 성령의 귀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기쁨 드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덕과 유익을 끼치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